안녕하세요, 미스터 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책 소개 좀 해보려고요. 판매하는 책은 아니고요. 제가 풍선 아트를 하면서 많이 도움받는 그런 책들이어서 이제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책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지금 여기에 있는 책은 요술풍선 책이랑 요 풍선 장식 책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잡지, 요런 식으로 있고요. 첫 번째 제가 소개해 드릴 책은 안에 내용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이제 대충 조금씩은 보여드려 볼게요. <laughs> 풍선 파티라는 책인데요. 이런 책 보시면은 이렇게 만드는 책이 있어요. 음, 요런 책. 요런 책도 제가 많이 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행복한 풍선 파티. 이 책도 장식할 때 많이 보는 책이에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술풍선 천하통일 책도 쉽고요. 그리고 쉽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요술풍선 초창기 때 되게 많이 봤던 책, 그리고 요즘 많이 보는 책. 이 책은 한, 시-, 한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아, 공팔 년도니까 벌써 십이 년 전에 구입해서 보는 책이고요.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공석님이 만든 책 매직벌룬 되게 재밌고요. 많이 보고 있어요, 아직도. 그리고 아주 초보분들이 보시기 좋은 책들, 요술풍선 백 가지, 노란 병아리, 그리고 아이러브벌룬, 요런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풍선 장식 할 때 많이 보는 책 중에 되게 많아요, 종류가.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책은, 음, 일단 풍선 장식 교환집이라는 책과, 그리고 저희 협회 회장님이죠, 송동명 님이 만든 풍선아트라는 책. 요 책. 요 책은 아직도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서점에서도 파시고 팔고, 그리고 일반 매장에서도, 풍선 매장에서도 팔고, 요 책이랑 그 다음에 가끔이지만 도움을 많이 받는 풍선 이야기, 그리고 요 책, 이렇게 풍선 이야기. 요 책들도 되게 안에 내용들이 재밌고요. 만들 수 있는 방법들도 상세하게 다 나와 있고요. 요 책들 있고요. 간단하게 보시면은 요런 인형 만드는 것부터 해서 뭐 웨딩에 사용하는 것들, 그리고 돌장식, 그리고 웨딩카, 뭐 야자수 만드는 것도 있네요. 요런 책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소개해줬던 풍선, 요술풍선 요 책이랑 같은 천하통일지, 요 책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이제 간단한 소품 만들 때 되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아이디어를 많이 얻는 거는 보통 유튜브고요. 저도 유튜브 많이 구독하고요. 그리고 요런 샘퍼텍스에서 만들어낸 요런 잡지들이 있어요. 잡지들이 되게 많은데 요런 책이랑 그 다음 칼라텍스에서 나온 요런 요런 것들 보고 많이들 봐요. 요런 데 보시면은 요즘 유행하는 풍선 색상이라든지 어 그리고 뭐 이제 인쇄 풍선에 관해서도 새로운 것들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앞쪽에 이렇게 보시면 음, 요런 식으로 기둥이라든지 요런 사진들을 많이 활용해요. 똑같이는 못 만들더라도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제 아이디어를 좀 더 보태서 모방이죠. 그렇게도 해보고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해본답니다. 이런 식으로 시도도 해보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작품들, 요런 작품 사진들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요런, 요런 잡지에도 보시면은 요렇게 행사 사진들 있죠. 요런 잡지들을 보다 보면은 최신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디자인들도 많이 볼 수 있고요. 풍선 색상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도움을 받습니다. 자, 결론은, 자, 결론적으로 풍선아트 책이 꼭 필요하신 분은, 자, 요술풍선은 천하통일, 그리고 풍선아트를 하고 싶은 분은 풍선아트 천하통일과 그리고 송동명의 풍선아트 요 책, 요렇게 세 개만 있어도 정말 원하는 장식은 다 할 수 있어요. 요렇게 요 책이랑 요 책이랑 보이신지 모르겠네, 이 책이랑 요술풍선은 요 책, 풍선아트는 요 책 두 권, 요 책 두 권 정도시면 어지간한 풍선 장식은 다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음, 제 입장에서는 조금 하실 줄 아시는 분은 굳이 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 유튜브라든지 뭐 네이버라든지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 이미지도 많이 있고요. 만드는 방법도 많이 있고요. 그런 거 보시고 하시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아예 기초가 없으신 분들은 어, 책 한 권 구입하셔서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참고로 저는 차, 책을 안 팝니다. <laughs> 책은 판매하지 않고요. 어, 요런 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요런 잡지들은 어디서 개, 어, 저 풍선 유통하시는 분의 분들이 이런 것도 많이 주세요. 그런 데서 얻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책은 이 정도면 소개가 좀 된 것 같고요. 풍선 자격증, 풍선 자격증 같은 경우는 어, 저희 협회 같은 경우는 풍선 상급, 이 급, 일 급, 강사 지도자 자격증 이런 식으로 네 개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따는 방법에 대해서는 음, 궁금하시면은 댓글 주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더 다음, 다음 기회에 한번 그렇게 설명을 한번 드려 볼게요. 자, 요즘에 저도 일이 많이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일이 많이 취소가 돼서 시간이 조금 다시 남게 돼서 이것저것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 이제 요술풍선도 어느 정도 할 거고요. 그리고 풍선 장식하는 것도 간단간단한 거는 하나씩 섞어서 어, 진행을 해 볼게요. 몇 달 동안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업로드도 못하고 그래서 정말 미안하고요. 죄송하고요. 지금부터 다시 열심히 유튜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